제삼 장 하느님의 뜻 안에서 바치는 성체기도. 복된 성사 안에 계신 예수님께 아침 인사로 바치는 기도. 오 저의 예수님, 인자하신 사랑의 수인이시여, 제가 또 여기 당신 대전에 와 있사오니 작별 인사를 드리며 떠났다가 이제 돌아와서 아침 인사를 드리나이다. 이 사랑의 감옥에 계신 당신을 다시 뵙고 싶어 조마조마 마음을 졸인 것은 당신께 저의 뜨거운 문안 인사를 드리고 저의 사랑에 찬 심장 박동과 불타는 열망과 제 전부를 드림으로써 제가 완전히 당신 안에 녹아들게 하려는 것이었고, 당신께 대한 제 사랑의 맹세와 한결같은 기억으로 제 온 존재를 당신께 맡겨드리기 위함이었나이다. 오, 언제나 사랑하올 성사적 사랑이시여, 제 온 존재를 드리려고 주님께 왔지만 한편으로는 주님의 온 존재를 받으려고 오기도 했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잘 아시나이다. 저는 생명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기에 주님의 생명을 원하나이다. 모든 것을 내놓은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주어진다는 것. 오 예수님, 이것이야말로 진실이 아니옵니까? 그러기에 오늘 저는 열렬한 연인이신 당신의 심장고동으로 사랑하고 영혼들을 찾아다니시는 당신의 고달픈 숨으로 숨쉬며 당신의 헤아릴 길 없는 갈망으로 당신 영광과 영혼들의 선익을 갈망하겠나이다. 사람들의 모든 심장고동이 당신의 거룩한 고동 안으로 흘러들게 하소서. 당신과 제가 함께 그들 모두를 껴안고 구원하십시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설사 제가 그 모든 고통을 견뎌야 한다 하더라도 아무도 당신과 저에게서 빠져나가지 않게 하십시다. 당신께서 저를 내치신다면 저는 당신 안으로 더 깊이 파고들어 당신과 함께 더 큰 소리로 울면서 당신 자녀인 제 형제들의 구원을 위하여 간구하겠나이다.
오, 저의 생명이시며 저의 전부이신 예수님, 당신께서 자진해서 감실에 갇혀 계시는 것으로서 얼마나 많은 것을 말씀해 주시는지, 하지만 당신께 온통 각인되어 있는 것이 보이는 표지는 영혼들의 표지이며 당신을 그토록 단단하게 묶고 있는 사슬은 사랑이옵나이다. 영혼들과 사랑이라는 이 낱말들이 당신으로 하여금 미소를 지으시게 하는 것 같사오며 당신을 약화시켜 무엇에나 굴복하지 않을 수 없게 하나이다. 저는 이 넘치는 사랑을 곰곰이 생각하고 언제나 당신 곁에 당신과 함께 있으면서 습관이 되다시피 한 후렴을 읊듯이 영혼들과 사랑을 거듭거듭 되뇌겠나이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주님의 온 존재를 원하나이다. 기도하거나 일하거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먹고 걷고 자는 따위 무엇을 할 때나 항상 저와 함께해 주소서. 저 혼자로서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사오나 주님과 함께라면 무엇이든지 얻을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오니 주님과 제가 함께하는 모든 것이 모든 죄를 보속하고 모든 것을 보상하며 가장 어렵고 절망적인 경우에도 기도를 통한 회개를 얻게 하리이다. 그러니 오 예수님, 당신께서 더 흐뭇이 기뻐하실 수 있도록 모든 이들의 마음으로부터 약간의 사랑을 애걸하면서 두루 돌아다니는 것이 좋지 않겠나이까. 오 인자하신 사랑의 수인이시여, 저를 주님의 사슬로 묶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굳건하게 하소서. 주님의 아름다우신 얼굴을 보여주소서. 오 예수님, 당신은 얼마나 아름다우신지 당신의 금발은 제 모든 생각을 한데 묶어 거룩하게 하시고 숱한 모욕들 가운데서도 평온을 잃지 않는 당신의 이마는 제가 가장 심한 폭풍 속에 있을 때에도 저를 달래주시며 제 안에 완전한 평온을 불어넣어 주시나이다.
이 폭풍은 제게서 당신 모습을 감추시거나 생각을 바꾸실 때 일어나는 것으로서 제게는 목숨이 오락가락할 만큼 희생이 따르는 것이오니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있는지 당신께서 잘 아시나이다. 그러하오나 저는 그것에 대해서는 건너뛰고 제 마음으로 말씀드리겠나이다. 제 마음이 저보다 더 잘 표현할 줄 알기 때문이나이다. 오 사랑이시여, 당신의 아름다운 하늘색 푸른 눈은 거룩한 빛으로 빛나면서 저를 하늘로 데려가고 이 세상을 잊게 하나이다. 그러나 불행히도 더없이 유감스럽게도 저의 귀양살이는 아직 계속되고 있나이다. 오 예수님, 부디 서둘러 주소서. 예수님, 당신은 정녕 아름다우시나이다. 사랑의 감실 속에 계신 당신이 보이는 듯하니 당신 얼굴의 아름다움과 어미하심이 저를 사로잡으시어 하늘에서 살게 하시고 사람을 즐겁게 하시는 당신의 입은 순간마다 제게 뜨거운 입맞춤을 주시며 당신의 부드러운 목소리는 순간마다 저를 부르시며 당신을 사랑하라고 당부하시나이다. 당신의 무릎은 저를 떠받쳐 주시고 당신의 팔은 나뉠 수 없는 결합으로 저를 껴안아 주시니 저는 당신의 훔숭아울 얼굴에 수없이 뜨거운 입맞춤을 드리나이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의 뜻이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사랑과 기쁨도 하나 되게 하소서. 절대로 저를 떠나지 마소서. 저는 아무것도 아닌 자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은 모든 것이신 분 없이는 살 수 없기 때문이나이다. 예수님, 약속해 주시겠나이까? 당신께서 약속해 주시리라 믿나이다. 이제 저에게 강복해 주소서. 모든 이에게도 강복하소서. 저는 천사들과 성인들 및 우리 자애로우신 어머니와 모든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하고 당신께 아침 인사를 드리나이다.